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국민, 오늘 뭐 사러 갈 거예요?
응.
사고 싶은 거 있어요?
에이, 빠바.
빠방해?
빠바.
지금 집에 돌아왔는데 너무 집에만 있는 것 같아서 쇼핑을 갈 겁니다. 국민, 오랜만에 쇼핑 가볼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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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는 찍으세요. 요즘 국민이가 아이언맨에 푹 빠졌거든요. 아이언맨!
엄마네.
아이언맨!
매매.
네, 이거 아이언맨이에요. 국민이 그래서 아이언맨 신발도 사줬어요. 짠! 불빛도 납니다. 아이언맨? 왜요, 왜요? No no no? 아, 요거부터 신어? 자, 요거부터. 너 간만에 외출이니까. 자, 한번 보, 서서 보여주세요, 국민. 자, 보여주세요. 우와! 와, 멋있어! 아이언맨! 국민 왜 신발 갑자기 벗겨졌어요? 아, 요거 지나가다가 신발이 바뀌었어요. 국민 무슨 일이에요? 아, 신발이. 우리 요즘 국민 신발 잘 신죠? 근데 국민이가 요- 마스크를 안 하기 때문에 쇼핑을 안 하고 있었는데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났거든요. 유모차에다가 이걸 덮는 거예요. 유모차 덮개입니다. 지금 갑자기 착불 택배가 왔대요. 지금 뭐가 왔는지 모르겠거든요. 일단 한번 같이 가볼게요. 일단 착불이 잘 안 오는데 저희 집에. 이게 뭐야? <laughs> 이거 뭐예요 이거 지금?
아, 제가 뭐예요?
정우맘님께서 보내주셨거든요. 이거 엄청난데요 지금? 어, 편지까지 있어요. 약간 감동적이에요.
아, 제가
이게 간식으로 국민이가 먹어준다면 되게 좋을 거라고 편지 주셨는데 정우맘님 감사합니다 진짜. 우와, 국민 뜯었다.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짜잔 짜자자. 국민아, 저 계속 새로운 것만 아니 개수는 물론 많지만. 국민 맛있어? 국민 이제 가자. 더 먹을 거야? 그 국민이가 잠들었어요. 오는 지금 사 개월 만에 국민이가 쇼핑을 나왔는데 어, 이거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갑시다. 이렇게 다 많이 샀습니다. 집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오랜만에 쇼핑몰에 가서 쇼핑을 좀 많이 했어요. 지금 국민 이거 되게 궁금한가 보네? 뜯어볼까? 이거 뭐예요? 택배? 국민이가 이런 빈 상자만 보면 택배라고. 이거는 저희가 있으면 너무 유용할 것 같아서 라면을 끓여 먹는 포트기입니다. 이게 콘센트를 꽂아서 먹을 수 있더라고요. 이거 좀 이따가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수저통을 샀어요. 요즘 주방을 좀 깨끗하게 하려고 물건을 최대한 안 두고 있거든요. 이게 물도 안 통하고 해서 어, 훨씬 깔끔하네요. 좀 일단 급하게 좀 치워봤더니 되게 깨끗해졌죠? 일단 이 정도만 돼도 많이 개선됐다. 잠깐만, 국민이가 이거 개봉해준 거예요? 아까 비닐 감싸져 있었는데, 오, 국민 개봉 파트! 예!
우와, 유튜버네. 양념통입니다. 양념통. 이게 좋은 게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잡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깔끔해졌죠? 여기 밑에도 아래쪽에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아, 속이 다 시원하네요. 근데 지금 이게 약간 남아있는 게 많아서 쇼핑하다가 옷이 부모님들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좀 샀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선물이니까 뜯을 수가 없어서 분위기만 살짝 보시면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좀 편안한 느낌으로 좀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선물로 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수납을 좀 하려고 좀 샀는데 어? 국민이가 진짜 레고를 좋아하는데 이게 정리가 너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종류별로 지금 해놓고 정리를 할 겁니다. 올려서. 이게 약간 반투명이라서 좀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어, 깔끔하다. 괜찮은데요? 그리고 도마를 좀 바꿔봤어요. 그리고 얼음판을 새로 샀는데 이게 조금 특이해요. 약간 길쭉한 겁니다. 통이 좁은 거에는 얼음 못 넣잖아요. 근데 이건 넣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건 국민이 컵입니다. 짜잔. 이게 유리 같은데 플라스틱이에요. 보시면 손으로 당기면 이렇게 접혀요. 오. 이렇게 접어서 보관을 할 수 있고, 만약에 내가 어디 좀 가고 싶다 이러면 요거를 세우고 일단 테이블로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고기를 구워 먹을 건데
와우.
이렇게. 그래서 지금 말 나온 김에 이제 진짜 고기 먹기 위해서 좀 재료를 좀 챙겨볼게요. 고기에는 상추거든요. 직접 키운 상추를 뜯어 먹을 겁니다. 사실 좀 작아서 미안하긴 한데 제가 야채를 또 그렇게 많이 먹는 편은 아니라서 여기에 물을 넣었어요. 원래 고기랑 라면은 짝지거든요. 그리고 어? 집에 라면이 하나밖에 없네요. 일단 요거 하나 일단 챙기고. 왜 국민 먹고 싶은 거 있어요? 뭐 어떤 거?
짜장.
자, 국민 짜장 먹고 싶대요. 국민 짜장 짜장 이거 챙길까? 알았어, 이것도 챙길게요. 이것도 챙겨갈게요. 하고 고기를 꺼내고 오늘 산 도마를 써볼게요. 어, 딱 좋아요. 딱 완전 딱 좋아, 딱 좋아. 오, 오늘 현명한 쇼핑이었네요. 이제 준비가 다 됐습니다. 자, 캠핑을 떠나보시죠. 가봅시다. 캠핑은 바로 집 이 층에서 하겠습니다. 어? 캠핑 장소에 왔습니다. 하, 짜잔. 으아. 일단 좀 편안하게 놀 수 있게 여기를 돗자리를 깔아서 자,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지금 조명도 켰거든요. 지금 국민이가 떡볶이 먹는다고 안 올라온다고 해서 할머니랑 있고 저 혼자 솔로 캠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근데 진짜 분위기 너무 좋다. 저는 고기랑 김치랑 같이 먹거든요. 다른 야채는 잘 안 먹고 김치 정도만 먹어요. 예, 김치를 저는 근데 진짜 많이 먹어요. 저는 보통 이렇게 고기랑 김치랑 이렇게 해서 얘를 같이 먹어요.
음, 음, 맛있어. 아, 응, 상추 뜯었으니까 상추도 같이 먹었어요. 음, 괜찮네요, 진짜. 아! 국물이 빠질 수 없거든요. 전 국이 꼭 있어야 돼서. 지금 국민이가 왔어요. 여기 국민이까지 오니까 분위기가 좋네요. 국민 좋죠, 여기? 네, 해야지.
네.
네.
아빠, 아빠.
아, 맞아, 밥이야. 국민 밥도 줄까요?
네.
국민 밥? 밥. 오, 잘 먹네, 국민이.
나나나, 나나.
아, 뜯어볼게. 국민이가 또, 아! 이 면에 집착을. 예, 담갔다! 요, 요즘 국민이가, 우에, 이렇게 울어요. 이거 먹어요. 요 안에 있어요. 국민이 면, 면 좋아하거든요. 저 닮아서 면을 좋아합니다. 자, 요렇게. 짜자잔. 아, 냄새 너무 좋다, 진짜. 아, 진짜 최고네요, 진짜. 지금 라면이 다 끓은 것 같아요. 원래 라면은 밖에서 끓여 먹어야 맛있거든요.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자, 이거를 원래 또 냄비 뚜껑에 먹어야 맛있거든요. 또 덜고. 어? 아, 진짜 밖에서 먹으면 너무 맛있다, 진짜. 와, 대박.
음,
라면, 국민 라면 먹. 요즘 말 진짜 잘 따라하는데 국민 라면 먹고 싶대. 물에 지금 이렇게 섞었거든요. 자, 먹어봐요.
나나,
먹어봐. 매울 수도 있어요. 물에 씻어도 매울 수 있어요. 먹을 거예요?
왜, 나나, 나나, 나나.
음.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네.
이거?
할머니 거? 매울 텐데. 엄청 매울 텐데. 이거 먹어봐요, 국민.
맞아요.
아, 매워.
아,
아, 매워. 이거 먹을래?
먹어봐, 먹어봐, 그래.
인생 처음 라면 맛보볼 거예요?
네.
자, 먹어봐요.
엄마.
국민이가 먹어봐. 먹어보세요.
위험하다.
인생 처음 라면 들어갑니다. 괜찮아요? 안 매워? 매울 텐데. 아, 이게 진라면 순한 맛이니까 그렇게 맵진 않거, 않긴 한데. 어때? 맛있어?
왜?
맵지, 맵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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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매워, 매워. 아, 물, 물, 구명. 이거 내려놔, 내려놔. 물, 물, 물. 어, 물 한 잔 하고. 아, 해야지. 물 마시고. 물 해봐. 물 마시고. 아! 우와! 아, 시원하다.
짜자.
시원하다.
짜자.
아! 저, 잠깐만요. 저 안 보는 사이 국민이가 물에 넣은 라면 다 먹었어요. 매운 건 안 먹고. 국민이 맛있었어?
응.
다 먹었어, 지금. 국민이는 엄마랑 진짜 입맛이 똑같다. 근데 아직 끝이 아닙니다. 이 차로 원래 밥 먹고 나서는 캠프파이어거든요. 난로를 한번 지펴볼게요. 원래는 큰 나무만 해서 불 붙이려고 한 삼십 분을 투자했는데 이번에 새로 도입한 이렇게 얇은 나무와 이거를 비닐 통째로 놓고 한다고 하거든요. 무서우니까 일단은 한 번에 붙는데요, 진짜? 얘네가 불을 한 번에 붙어요. 너무 신기해요? 불입니다, 불! 불! 그건 너무 크지 않나? 작은 거 골라. 어, 그렇게 큰 걸 하려고? 너무 커, 작은 거. 이거 국민이가 들어봐. 국민이가 여기 가까이 갖다, 가져다 줘요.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멋있어요? 짜잔. 국민 불 붙었어요. 예쁘죠? 지금 야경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불! 불 났어요! 도와줘! 살려줘! 국민도 해야지. 살려줘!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it out. It's only water.